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모바일 액션게임 추천입니다. 모바일 게임 순위 영상을 매주 제작하면서 순위에는 없지만 괜찮은 게임이 참 많은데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특히 모바일 게임 중에서 장르나 주제를 특정해 소개할 기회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컨텐츠도 꾸준히 진행할 예정이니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며 어떤 게임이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그 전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실 거라 믿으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로닌 더 라스트 사무라이입니다. 2021년 1월 4일 출시한 벨트 스크롤 액션 로그라이크 장르의 모바일 게임으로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국내에서 개발한 작품인데요. 독특하고 매력있는 게임 비주얼과 공격과 방어키를 이용해 적과 싸우는 단순한 조작 방식, 모션 cancel, just guard, 적의 필살기에 맞춰 공격하는 카운터 이외에도 튕겨내기 같은 조작에 따라 다양한 기술이 존재하고 이러한 기술을 적절하게 이용해 최대한 적은 피해를 받으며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는 방식이라 컨트롤을 상당히 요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여러 스테이지와 특정 구간에서 등장하는 보스 몬스터와 강화된 일반 몬스터, 여러 특성이 붙어있고 등급으로 나누어진 다양한 장비 아이템, 최근 4월 1일 업데이트된 모든 공격을 반격해야 하며 한 대만 맞아도 죽어버리는 하드한 난이도의 섬광의 대지, 가시의 대지 같은 컨텐츠 업데이트도 있었으니 몰입감이 뛰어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컨트롤을 요구하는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로닌 더 라스트 사무라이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스매시 레전드입니다. 2021년 4월 13일에 정식 오픈한 3대3 방식의 난투형 액션 게임으로 구름 바다 위 공중섬들이 떠있는 세계 라이브러리 월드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누구나 쉬운 조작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캐주얼한 조작성을 가지고 있으며 닌텐도의 스매시 브라더스 시리즈처럼 적을 맵 밖으로 날려버려 승리하는 진행 방식, 체력이 낮을수록 장외로 날아갈 확률이 높아지는 스매시 시스템 등이 특징입니다. 우선 그래픽은 귀여운 3D 모델링을 사용하고 있지만 UI 부분에서는 브롤스타즈와 상당히 흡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플레이어의 아이디와 체력을 표시해주는 부분이나 여러 버튼 등이 거의 똑같은 수준으로 비슷합니다. 게임 방식은 당연히 앞서 소개한 스매시 브라더스와 흡사해 사실 유명 작품 두 개를 섞은 아류작이라고 볼 수 있는 게임이지만 모바일에서 무료로 쉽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나 3대3 방식의 지역 점령전, 팀 데스매치, 크라운 가드나 8인 중 최후의 승자가 돼야 하는 배틀 로얄, 4인 중 열매 아이템을 가장 많이 획득하면 승리하는 수확, 1대1로 싸우는 결투 모드 등 여러 모드를 통해 친구와 함께 플레이하기에도 좋고 모바일뿐 아닌 PC 버전이 스팀에도 저사양으로 출시가 되어 저사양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도 한 번쯤 해볼 만한 작품이니 난투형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매시 레전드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헌드레드 소울입니다. 2019년 1월 17일에 출시한 액션 RPG 게임으로 오늘 소개하는 게임 중에서는 가장 알려진 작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국내에서 한참 자동 사냥이 주를 이루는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손으로 즐기기에 좋고 무과금으로도 즐기기 좋은 작품이라며 유명세를 타 초반에 좋은 반응을 얻었지만 지금은 여러 과금 뽑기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점차 잊혀져 가고 있는 작품입니다. 거대한 몬스터와 싸울 때는 몬스터헌터 시리즈와 비슷한 느낌을 주는 액션성이나 플레이어와 부관 캐릭터의 스킬 연계를 통해 상태 이상을 만들어 특수 액션을 활용하는 전투 방식이라 수동 전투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준수한 퀄리티의 그래픽과 탐험, 토벌, 전승의 대지, 강림, 결투장, 팀대전 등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컨텐츠가 존재하고 펫을 수집하고 장비를 맞추는 등의 여러 RPG적인 요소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꽤 노가다를 많이 요구하는 반복적인 플레이나 펫을 획득하는 것이 랜덤 과금 시스템으로 나오면서 다른 게임들과 다를 게 없어졌다는 비판도 받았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는 한창 좋은 반응을 얻을 때 플레이를 해봤었는데요. 최근에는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겠네요. 아직 플레이를 하고 계신 분들은 댓글을 통해 최근 게임 내 반응을 다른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PG 게임에서 액션 요소를 잘 살리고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 자동 사냥에 지쳐 손으로 즐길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헌드레드 소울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오버독스입니다. 2019년 11월에 출시한 배틀로얄 방식의 액션 게임으로 보통 이런 장르의 게임이 총기류를 사용한 배틀이 주를 이루는 반면 오버독스는 근거리 무기를 사용해 싸운다는 컨셉으로 만들어져 조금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기는 한손검, 태도, 양손검 등 여러가지 종류가 존재하고 무기마다 타격 효과, 공격 속도, 고유 스킬 등 특색을 지니고 있으며 투구, 갑옷, 망토 등의 방어구도 존재해 여러 장비를 잘 조합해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의 플레이를 즐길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3D 카툰풍 그래픽의 비주얼과 직관적인 UI, 근접 무기로 싸우기 때문에 타격감이나 패링 같은 조작으로 느끼는 손맛, 친구 대전, 로얄 럼블 등 여러가지 컨텐츠와 티어를 올리는 재미, 꾸미는 재미가 있는 커스터마이징 등 여러가지 매력을 가지고 있고 최근에는 각성 시스템이 업데이트되는 등 나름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이벤트도 잘 진행해주고 있어 꾸준히 즐기는 유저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준비하며 처음 알게 된 게임인데요. 캐주얼하게 즐기기에 꽤 좋은 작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PVP arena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친구와 함께 즐길 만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 컨트롤하며 한 판씩 즐길 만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오버독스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타이니 판타지입니다. 2019년에 출시한 귀여운 비주얼의 캐주얼 액션 RPG 게임으로 유명한 궁수의 전설과 비슷한 진행 방식과 세로형 화면으로 즐기는 작품인데요. 기본 공격은 자동으로 진행되며 플레이어는 이동과 스킬을 사용해 맵에 존재하는 몬스터들을 처치하며 죽지 않고 살아남아 챕터를 끝내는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벨이 오르면 랜덤으로 등장하는 3개의 스킬 중 하나를 선택해 습득할 수 있으며 기본적인 능력치를 올려주는 것 이외에도 상태 이상 공격도 획득할 수 있어 진행하며 자신만의 컨셉을 잡아 성장시킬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또한 중간에 맵 클리어를 실패하면 그동안 클리어하며 올린 레벨이 1로 돌아간다는 로그라이크적인 요소나 이 레벨과는 다른 개념의 캐릭터 레벨을 올리는 육성 요소, 최대 3명의 파티원과 함께 진행하는 전투, 장비를 수집하는 재미 등 여러 장점으로 인해 많이 알려진 게임은 아니지만 플레이를 즐긴 유저들에게는 좋은 평가를 받고 있네요. 무리지어 등장하는 몬스터를 잡을 때의 쾌감이나 스스로 만족할 만큼의 무빙 샷을 보여줄 때 느껴지는 짜릿함이 개인적으로 매력으로 느껴졌습니다. 과금 없이 즐기기에도 괜찮아 보이고 몰입감도 높으니 궁수의 전설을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이나 간단한 조작으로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플레이할 수 있는 캐주얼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타이니 판타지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엔젤사가 마계천사의 전설입니다. 2020년 11월 12일에 출시한 로그라이크 요소가 가미된 슈팅 액션 게임으로 캐릭터를 육성하며 점점 높아지는 난이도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야 하는 quarter view 시점의 작품인데요. 마계에 갇혀 지내던 소환사 알스가 기억을 잃은 천사 미엘을 마계에 소환해 버리면서 스토리가 시작되며 플레이어는 천사 미엘을 조작해 스테이지를 돌파하면서 기억을 되찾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캐릭터를 조종해 적들의 미사일을 피하고 공격해 경험치를 획득해야 하며 매 스테이지마다 새로운 조합의 서브 스킬 및 특수 스킬을 획득해 여러 플레이 스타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소환수, 캐릭터 육성, 장비 강화 및 승급 등의 오래 즐길 요소들이나 무한 던전, 아케이드 모드, 하드코어 모드 등 여러 컨텐츠도 존재해 손으로 즐기기에 좋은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조작법도 간단하고 여러 스킬들의 이펙트까지 꽤 화려한 편이며 보스들의 공격 패턴을 파악하거나 맵이 랜덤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나름의 공략 루트를 만드는 재미 등 장점도 많았지만 게임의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하다는 점이나 아쉬운 밸런스 문제 등 단점도 꽤 언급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로그라이크 요소가 들어간 슈팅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천천히 오랜 시간 즐길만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엔젤사가 마계천사의 전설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섀도우 오브 데스입니다. 2018년 4월 3일에 출시한 벨트 스크롤 방식의 액션 게임으로 국내 스토어에는 섀도우 오브 데스라는 이름의 유료 버전과 죽음의 그림자 다크니스 RPG라는 무료 버전이 존재하는 작품으로 기본 공격과 여러 스킬을 이용해 몬스터를 처치하는 단순한 진행 방식의 게임인데요. 몬스터들이 생각보다 강력하고 보스들은 여러 패턴을 보이기 때문에 은근히 난이도가 높아 공략하고 클리어해 나가는 맛이 있습니다. 게임 비주얼이 그림자라는 컨셉처럼 어두우면서 굉장히 독특한 분위기를 풍기며 모션이 뛰어나고 스킬 연출도 꽤 화려해 높은 수준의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네요. 여러 장비를 맞추고 레벨을 올리는 RPG적인 육성 요소나 다양한 펫, 스킨, 유료 구매로 해금할 수 있는 요소이지만 각각 특징을 잘 살리고 있는 여러 종류의 캐릭터 등 즐길 거리도 꽤 많은 편이라 1000만 다운로드 이상을 기록하며 상당히 유명한 작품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차기작인 죽음의 그림자 2편도 스토어에서 사전 체험판으로 즐겨볼 수 있고 유료 버전의 가격도 1200원으로 굉장히 저렴한 편이라 무료 버전을 플레이해보시고 마음에 든다면 유료 버전까지 부담없이 구입해볼 수 있는 가격이니 독특한 컨셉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모바일에서 퀄리티 있는 액션 게임을 즐겨보고 싶은 분들은 섀도우 오브 데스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바일 액션 게임 추천이었습니다. 사실 오늘 소개한 게임 이외에도 너무 추천할 만한 작품이 많았기 때문에 고민이 되었는데요. 이번에 소개하지 못한 작품은 나중에 2편, 3편으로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처럼 앞으로 여러 장르의 모바일 게임을 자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다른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액션 모바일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추천해 주시길 바라며 이쯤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거나 재미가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도 게임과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